와, 8번째 시즌.
와.
네, 벌써 지금 뭐 갈리오가 보이고 있는데 베베 선수 저는 그냥 사진인 줄 알았어요.
예, 전 닭인 줄 알았는데. <laughs>
오, 근데 지금 네 움직이고
우와,
오.
있네요.
우와, 예, 슈트를 입었어요.
베베.
오, 그러니까 피자 그 박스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오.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레넥톤 옆에는 저기 치킨이 서 있는데요.
치킨. <laughs> 예.
아, 갈리오가 되게 귀엽네요.
아, 그리고 그가 돌아왔어요.
네.
갈리오가 네 마스코트.
블리츠가 돌아왔어요.
와, 치킨하고 피자 세트.
아니 이게 블리츠에 대한 변수도 있어야 되고 이게 시너지 중에 해커가 있는데 헤카림이 또 이제 탑승카드 위치에 유닛 하나를 상대팀의 뒷열로 이동시키는 네, 이런 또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오.
그러니까 적토마가 됐다라는 건가요,
시즌이에요.
그렇죠.
헤카림이?
그렇죠. 이제 밟고 날려버리는 네, 이런 그 변수들, 게다가 흡혈까지 좀 가져갈 수 있는 시너지가 있다고 합니다.
오. 그리고 소라카도 4코네요. 소라카 옆에 있는 거는 저기 뭐죠?
어디요?
네. 쿠포 선수가 지금 가져간 게 벨베스인가요? 네.
전 소라카를 못 찾고 있습니다, 지금.
네.
<laughs>
아, 소라카는 이제 에밀리앙 선수가 가져갔네요.
아 지금 뭐 라칸 이렇게 뭐 물음표로 함께 찾아주고 계신데 일단은 뭐 선택한 거 보고 저희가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직은 또 이게 시즌이 제대로 시작된 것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그런 좀 느낌이랄까요?
네. 왜냐면 이제 챔피언을 알아도 이게 외형이 바뀌잖아요, 시즌마다. 그래서 소라카가 또 저희는 워낙 또 7.5를 자주 보다 보니까 7.5의 소라카가 익숙하겠지만 소라카가 약간 기계화틱하게 바뀌었습니다. 네, 이게 그래서
와.
네, 그리고 저기 뭐 가운데 뭐 스포츠카가 한 대 있는데요. 네.
스포츠카요?
어디 있어요, 어디?
아, 세주아니인가요?
저게 예, 저 딱
오,
와.
생긴 게 저기 스포츠카 아닌가요?
스포츠카.
<laughs> 네.
예, 아무래도 세주아니면 말이었기 때문에 말이 그려진 스포츠카.
예. 오.
확실히 좀 기계화되어 있는 네, 이런 컨셉들의 또 기물들도 있다 보니까요.
어? 예. 와, 그리고 잭스가 진짜. 예, 저기 지금 메카 시너지를 지금 받은 것 같죠? 메카 프라임.
세주아니가 이제 사골드 기물로 바뀌었는데
네.
뭐 이번에 새롭게 또 추가되는 그 시너지로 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메카 프라임이라는 이제 시너지가 거의 용술사랑 이제 전설을 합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싸움꾼이 아마 그러니까 이 난동꾼은 전원의 그런 체력을 올렸다면 이 싸움꾼 같은 경우에는 이 싸움꾼들의 체력만 올라가는 것으로 제가 살짝 봤던 것 같거든요.
렐 삼성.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지금 뭐 렐 같은 경우에는 어모데라고 해서
뭐야?
오.
저 몽둥이 괴물 습격이다.
와.
<laughs>
어모데가 그냥 오 찍히는데요?
아니 거의 뭐 몽둥이가 아니라 가로등을 휘두르는데요. 그냥 뭐 도로에 있는 거 하나 뽑아서 지금 난동 피는 것
예.
와, 폼스 보세요.
같아요.
안 죽어요.
와, 이거는 거의 2인분이 아니라 한 5인분짜리 같아요.
와. 어우.
어학이 있어서 그래 잡긴 잡았습니다. 어모데는 이제 시작할 때 주변에 있는 그 상대 기물들 도발한 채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와. 오?
오. 9레벨.
더블 로봇?
와, 뭐 오코가 좀 많이 나오죠?
예, 여기서 체제 변환 골든 다 썼습니다.
피들스틱, 신드라, 레오나.
저 로봇 뭐예요?
자, 잔나. 저 오코 기물이 엄청 많아 보여요.
와, 기상캐스터 들어갔습니다.
네.
와, 저 주변에 예?
네.
하나둘씩 몇 칸인가요?
이게
란두인처럼 지금 뭐가 나오네요.
예.
지금 날씨가 어떤 날씨인지를 같이 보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그 잔나의 이 특성이 계속 변하다 보니까
예. 저 로봇 뭐예요? 공 <laughs> 굴리고 있어요.
오. 아, 저 누누예요, 누누.
누누.
예.
아, 공 굴리기 누누.
아니 왜 이렇게 느려요?
네.
네, 느리지만 뭔가 상당히 강력해 보이거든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 아, 공이 커지고 있어요.
자, 누누는 이제 굴릴 때마다 공이 커지거든요.
네, 기계 유망주죠.
네.
이제 무작위로 개조된 무기를 생성할 수 있다라는 시너지입니다.
아니, 계속 커져요.
데미지가 근데 많이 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죠?
네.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잡나요?
와, 이 괴물 습격. <laughs>
어.
그리고 맑음일 때 날씨가.
와, 오늘 날씨 맑음.
네네.
어.
자, 모델. 자, 진실의 방으로 끌고 갑니다.
아, 근데 모데카이저가 이펙트 자체는 그냥 한 방에 다 처치를 할 것 같은데. 예.
지금 날씨는 맑음이 아닌 것처럼 보이죠?
네.
오, 미스포춘.
오, 미스포춘.
야, 오랜만에 <laughs>
아,
와.
쌍권총난사 오랜만에
스포츠.
네.
보는데요? 아, 밑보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자, 이게 남이궁이 아니라 우르곡궁입니다, 방금.
아.
네.
자, 피자, 피자, 피자.
아, 피자 날려봤지만 미스포춘의 승리입니다.
아. 오.
자, 스킬 한번 보죠.
네, 그리고 아군 체력이 60% 아래로 내려가거나 모두 죽으면 피들스틱이 그때 깨어납니다.
예. 스킬 벌 서고 있어요.
자, 예.
네, 아군이 죽어야 깨어나요, 피들스틱은.
아, 벌 서요.
어.
<laughs>
아군이 죽으면 이제 강력하게 부활하는 거죠.
어. 자, 피들스틱 언제 움직이나요?
그러니까
이거 허수아비 아닌가요?
네.
전체 그 체력이 60% 아래로 내려가면 아군의 전체적인 이제 기물들이.
네. 아.
아, 놀고 쉬다가 나중에
네.
아, 그럼.
한번 크게 활약하겠다.
이제 일어났죠. 이제 일어났어요.
와, 피들!
그리고 주문력 다 흡수해서 일어난 피들스틱이거든요.
딱 쓸어 보이나요?
아니 근데 이러면은 우리 팀이 다 죽고 그냥 혼자 영웅놀이 하는 느낌인데요?
풀피.
킬 스틸러!
그러니까 1인.
네.
근데 지나요?
워.
뭐죠?
오.
베베 졌는데요?
네.
<laughs> 표정 보세요.
베베 지금
베베 표정 보세요.
<laughs>
What?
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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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고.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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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근데 뚜를 한번 좀 지금 정손에다가 복원인데, 아 근데 이게 아 좀 그 딜로스가 좀 있네요.
근데 왜, 예, 그냥 이상한 <laughs> 데로 혼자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 영춘권으로.
예, 툭툭툭툭툭.
예, 빠를 진짜 바쁘긴 바빠요. 딜템도 두 개나 넣어놨거든요.
근데 잭스가 이게 체력 게이지가 워낙 이 바코드처럼 엄청 커가지고요.
네.
와, 근데 벨베스 진짜 잘 도망가네요.
아니 저게 이제 그 시너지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는 그 시너지를 넣어놔서 저렇게 되는 것 같은데 하나를 이제 선택을 해서 흡수를 합니다.
네. 네. 네.
네.
자, 거대해졌죠?
와, 그리고 이 리븐 선수는 확실히 4명에서 해서 그런지 아직도 살아있어요.
잭스는 무슨 아니 공격력도 센 것 같은데 그냥 체력이 그냥 안 다는 것 같거든요, 이게.
네. 와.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진짜?
저거 어떻게 죽이나요?
체력이 여전히 절반 이하로 떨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이죠. 피바라기도 있어서 한 번씩 찍으면 계속 회복이 돼요.
아, 이거 뭐 8대1, 9대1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아 지금 4명이 그 같이 플레이를 했었던 이제 리븐 선수가 떨어졌습니다.
네.
이제 2명입니다.
그리고 또 잭스가 딱 한 장 남았거든요. 저게 지금 이성이란 말이에요.
삼성이면 저거는 무슨 그냥
네.
아 이성인데 저 정도예요?
네.
자, 구도는 아까 비슷합니다.
네. 자, 좀 시작됐습니다.
와.
홍리안의 체력이 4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라서 이겨내야 될 텐데요. 자,
오른쪽 정리하는데 시간이 꽤 걸렸었고요.
자, 이제 초월도 터져요.
아 이제 혼자 남아있습니다, 잭스.
네.
자, 5대1.
아, 근데 분핵이라서 네.
근데 금방 녹네요.
와, 잭스도 와, 딜 진짜 딜이 좀 잘 나오는 아이템 세팅과 딜러들이라면
와.
네.
녹일 수 있다라는 거 증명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벤트 매치 마무리가 됐습니다.